화면 보고 그냥 그대로 찍으면 돼.
이렇게 찍히고 있어요?
응. 그리고 끝나면 이거 누르면 돼. 빨간 점.
이렇게 이 정도 각도로 찍으면 돼?
네가 알아서 찍어.
집중하시는 소라.
게임하자.
어디 어떻게?
그럼 게임을 하면 되겠어?
안 돼요?
모르겠어.
뒤에서 엄마, 우리 엄마 된다.
아. 스매시 칠 때 스매시 칠 때 손목 한번 봤어요.
어? 아까 술 한잔 먹었는데 속이 아파가지고 못했어.
일로 한번.
오! 오. 잘해봐.
얘기하는 거는 국민의 뜻이야. 맞아.
국민이 받아들여.
당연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국민의 얘기를 뭐라 했어? 국민의
경찰서에서 임시운전면허 좀 가져오셔야 돼요. 네. 언제 하실 건데요? 오늘은 저희가 또 차가 없어요. 어디 가셔서 하더라도 임시운전면허 좀 가져가셔야 돼요. 네.
서창은 다 가져갔는데?
아.
근데 왜 안 먹어? 응?
어?
가져왔어.
가져왔다고? 가져왔는데 왜 시켰어?
아니, 좀 주셨어.
성룡아, 짝짝 들어!
오, 성룡이다. 성룡이 화이팅! 어이! 나이스! 나이스! 야! 아까비!
화이팅!
왜 그러세요? 나이스! 나이스! 요, 성룡이 멋있다! 성룡이 화이팅! 나이스! 간다! 아! 멋있다! 나이스!
생각만 어디까지나.
성룡이 쭉쭉 밀어! 성룡이 밀어! 야야, 짭짤아 밀어! 아이, 좋아! 성룡아 쭉쭉 밀어야지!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야, 잘한다!
태우 오빠, 태우 오빠, 이거 꺼졌어.
끝났냐?
아니, 꺼졌어.
잘 나가다.
너는 술 먹으면 안 되잖아.
아니야.
그지?
가고 있어. 빨간 점.
야, 허리 숙이고. 아, 진짜. 허리 숙이고 허리.
야, 힘내. 허리 숙이고 해.
가능성 있겠다. 오, 역전.
아, 유수.
어?
그래, 10분 넘어가면 잘랐다 다시 켜야 돼. 안 올라가.